안녕하세요. 이뷸 라디오의 이별입니다. 오늘은 익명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1 여학생입니다. 저는요, 왕따라고 합니다. 제가 왕따가 언제부터 됐는지는 너무 오래돼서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저는 왕따가 된 계기는 어이없는 계기로 왕따가 됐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제가 너무 못생겨서래요. 저희 학교나 인싸나 얼굴 예쁜 애들밖에 거의 없는데 갑자기 저는 얼굴이 오징어 같다고 주제넘게 우리랑 같이 다니지 마라 하고 창피하다 꺼져라 대가리 종소리에서 독한 냄새 난다 등 진짜 매일같이 서운하고 속상하고 미칠 것 같은 말만 들으니 자해도 언제부터 해버렸습니다. 처음에 자해하는 느낌은 정말 죽을 정도로 아프고 핏줄을 조여하고 피가 흘러내릴 때 더 이상 살 가치가 없는 감정이 쏟아져 자해가 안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저 자신도 너무 초라하고 싫습니다. 왜 나는 이런 자해와 다른 애들 때문에 나만 사라져야 하는지, 맨날 애들이 남자 화장실에다가 가두는 것도, 대걸레를 머리에다 문질러서 걸레 냄새 난다고 욕하는 것도, 맨날 하루하루 지쳐 오자마자 칼로 자꾸 몸을 긁는 나마저 진짜 용기 없는 나까지 죽고 싶은 마음이 나타날 것 같아요. 너무 속상하고 애들에게 싫다고 조용해봤자 돌아오는 건 행동뿐 너무나도 싫습니다. 하루하루 편히 몸을 쉬고 싶어요. 저는 중1이고 앞으로 왕따가 2년 더. 벌써 우리 학교의 애들은 제가 왕따인 걸 알텐데 게다가 2학년 이제 올라가고 또 악질적인 애들이랑도 떨어졌으면 정말 좋겠어요. 저 진짜 어떡하죠?
익명님, 진짜 충격과 피로가 머리끝까지 차오르셨겠네요. 혹시 너무 싫으시다면 학폭위를 열면 어떨까요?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부모님에게 첫 마디가 떨리고 무서울 테지만 그래도 용기를 내고 말씀드리고 학폭위를 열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가해자는 익명님의 훌륭한 모자란 사람들입니다. 피해자는 익명님이고요. 그리고 어차피 그 모자란 사람들이 익명님을 괴롭힐수록 점점 더 자기네 부모님께 큰 욕을 하시는 거예요. 진짜 제가 이 내용을 읽어봐도 그 괴롭히는 애들은 나이값 참 못하네요. 힘내세요, 익명님.